도착을 하고 있는데요. 아, 예, 분위기가 또 다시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네, 복기왕 후보와 조국 대표가 뜨겁게 또 포옹을 하고 있네요. 아, 예. <laughs> 자, 조국 대표와 복기왕 후보, 서로 반갑게 소감을, 안부를 물으면서 포옹을 하고 악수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조국 대표를 응원하는 목소리와 또 복기왕 후보를 응원하는 목소리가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네, 온양 온천역 현장 모습 오마이TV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네, 화이팅 목소리 들리고 있고요. 함께 사진도 찍고 함께 서서 또 힘을 함께 모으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자, 조국 대표와 복기왕 후보, 또 황운하 후보의 모습도 보이네요. 네. 자, 조국은 하나다라고 복기왕 후보가 외치고 있습니다. 네. 네. 조국 대표와 복기왕 후보, 이제 호랑이들과 또 사진을 찍고 있네요. 호랑이들. 네. 자, 지금 이 현장에서 즉석 만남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온양온천역 앞에서 복기왕 후보와 조국 대표가 만나고 있는 현장입니다. 조국은 하나다라고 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네.
청와대에서 같이 근무를 해서요. 이렇게 우연히 만나게 됐습니다. 예, 조국은 하나다, 남과 북은 하나다입니다.
네, 청와대에서 같이 근무했던 두 후보가 함께 또 인사를 했습니다. 자, 이제 이동을 하겠습니다. 아, 조심하세요.
오다 보니 우연히 여기 지금 복기왕 후보님을 만나 뵙게 됐는데, 우리 복기왕 후보님하고는 저하고는 문재인 정부 청와대에서 동고동락을 했기 때문에 너무 반가워서 서로 포옹을 했습니다. 서로 현재 뭐 당은 다르습니다만은 4월 10일 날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자는 점에서는 아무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서 너무 반가웠고, 서로 마음이 오랜만에 뵈긴 했는데 너무 저도 기분이 좋고 호 후보님도 또 서로 지금 아주 어려운 조건에 싸우고 계신데 너무 서로 힘을 주는 것 같습니다.